영상에는 올리지 않았지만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최근에도 옷을 비웠다. 특히 최근에는 내가 세워둔 기준에서 벗어난 옷들은 과감히 비웠다. 기준은 다음 다섯 가지이다. 일. 내구도. 보풀, 변형, 변색, 얼룩, 구멍이 없고 상태가 괜찮은지. 이. 사이즈. 몸에 잘 맞고 입었을 때 움직이기 편한지. 삼. 소재. 천연섬유로 구성되었는지. 예외로 피부에 직접 닿지 않는 옷과 정장, 한복, 수영복처럼 가끔 입지만 필요한 옷들은 남겨두었다. 사. 디자인. 현재의 생활, 취향에 맞는지. 오. 사용 빈도. 지난 일 년 안에 실제로 입었는지, 입을 기회가 떠오르는지. 이 기준으로 옷을 정리하여 서른 벌 정도의 옷을 정리할 수 있었다. 한결 가벼워졌다. 내일도 가벼워지자.